뭐 우리 오 사장님께서 요 과원 올해 지금 뭐 4월, 5월 이렇게 두 달 동안 운영하시면서 뭐 과원 관리에서 좀 궁금하셨던 거나 또 의문사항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얘기를 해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신청 올해 여기서 한 30cm 자랐잖아요.
예. 예.
그래서 요것이 제가 굉장히 좀 많이 문제가 됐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저도 이 부분은 이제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우리가 이런 성목에서 이 측지상에서 만들어지는 결과지나 결과모지 유인할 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추를 활용해서 이렇게 축 처지게 이렇게 유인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세력이 강하면 이게 다시 들고 일어나죠. 다시 들고 일어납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는 이제 일단 생육이 정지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들고 일어나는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측지 성목에서 결과 모지를 유인할 때 유인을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이 하단부 측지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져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축 처지게 유인을 해 놓으셨죠. 그런데 이게 처지는 게 강하면 강할수록 하단부에 있는 측지에 그늘을 미치는 영향은 훨씬 더 커져요. 그래서 이렇게 늘어지게 유인을 하면 할수록 하단부 측지에는 투광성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햇빛이 잘 안 들어가요. 그래서 결과지를 유인하실 때에는 이렇게 축 처지게 하시는 것보다는 정추를 활용해서 유인을 하시려면 이렇게 끝에다 다는 게 아니고 중간에다 걸어서 이게 서서히 내려오게. 그러면은 이 아래쪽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적어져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일의 그 편의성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추를 이게 끝에다 걸어서 빨리 유인 효과를 보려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중간쯤에 걸어서 이게 서서히 내려오게. 그래도 유인 효과는 충분히 볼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유인 방법만 조금 더 바꿔주시면, 그리고 이렇게 처지는 경우하고 이렇게 수평 가까이 유인돼 있는 상태하고 보면은 이 결과모지 수명이 달라져요. 이렇게 처지게 하면은 수명이 짧아지는 경향이 있고, 이렇게 수평으로 해 놓으면은 결과모지를 1, 2년은 더 쓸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전정할 때 결과모지를 자꾸 들어주는 전정을 하라는 이유가 아래쪽에 미치는 그 햇볕 투과되는 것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즉 차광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아래쪽에 햇빛이 잘 들어가는 조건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가 전정할 때도 이런 결과모지를 단축 전정할 때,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건 좀 들려 있죠. 그러면 이렇게 치고 들어가는 이유가 이 아래쪽에 투광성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그런 전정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인을 하실 때에도 아래쪽에 햇볕이 최대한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유인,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지금 이 상태가 사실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 굳이 유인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유인을 하신다면 이렇게 축 처지게 하시는 것보다는 그냥 이 정도에, 그러면 좀 덜 처지죠.
네.
네, 그래서 이런 추를 활용해서 유인을 하실 때에는 이 끝쪽에다 다는 게 아니고 중간 부위에다 걸어서 이 처지는 것이 그렇게 많이 처지지 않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렇게 추 걸어 놓은 거 다 제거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저걸 제거해서 그 아래쪽에 그늘이 최소화 될 수 있도록, 그래야 또 좋은 꽃도 만들어지고 그러니까요. 그리고 어떻게 추비는 주셨어요?
추비는 봄에 주고,
봄에 주는 거 말고 과일 달리고 난 후에
네. 그 뒤에 한번 했죠.
어떤 비료로 주셨어요?
그 과일비를.
과일 비료.
네.
언제쯤 주셨어요?
지금 적과하고 그러고 줬죠.
이제 우리가 이제 과일이 달리는 이런 성목들 추비 주는 거는 이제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은 만개 후에 40일입니다. 추비 주는 시점. 물론 이제 유목은 굳이 추비를 안 줘도 되지만 과일이 제대로 달리기 시작하는 이런 성목들은 추비 주는 시점은 만개 후 40일이 추비 주는 가장 최적기예요. 그거는 이제 초기에 과일 키우는 거는 질소 성분이 키웁니다. 초기에는. 물론 이제 질소는 꾸준히 필요하지만, 그러나 이제 과일 최성기, 즉 7월부터는 칼리 비료가 과일을 키워요. 그런데 이제 추비 같은 경우는 우리가 토양 시비를 하고 나면은 약 한 달 정도 흡수하는데, 분해돼서 흡수하는데 한 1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7월부터는 본격적으로 과일을 키우는 게 이제 칼리 성분이 과일을 키우기 때문에 한 달 전에, 그러면은 그게 보통 만개 후 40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과원 같으면 수세는 아주 좋습니다. 적정하기 굉장히 좋은 상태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과일 키울 욕심으로 황산칼리만 주게 되면 또 여러 다른 이제 부작용이 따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이제 질소 성분이 일부 들어있는 그런 이제 원예용 또는 사과 전용 추비 복합비료를 주시는 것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좋은 그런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많은 분들이 뭐 나는 몇 년간 비료 안 주고 농사 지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이 작은 대목, 특히 여기는 이제 M9 작은이거든요. 그러면 이런 과원에서는 무비료 재배는 맞지 않아요. 그러면 수명이 짧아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비료는 시비를 하면서 관리를 하시는 것이 수채도 건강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나무 수명을 더 오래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관리 상태가 되거든요. 무비료 무퇴비 하는 거는 옛날에 큰 나무, 뭐 106 대목이나 아니면 실생이 붙어 있는 그런 큰 수형의 나무들은 굳이 추비를 안 줘도 과일을 잘 키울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런 작은 대목으로 형성된 이런 과원들은 화학비를 주지 않으면 정말 볼품없는 그런 과일 생산되는 경우도 많고, 또 수세도 급격하게 쇠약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작은으로 조성된 그런 과원들은 지속적인 그런 시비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관수는 어떻게 하고 계세요?
관수는 요즘에 저기 한 4일이나 5일 정도 한 번씩 주고 있어요.
지금 이제 최근에 지금 뭐 비가 오기는 왔지만은 그거 가지고는 좀 부족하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관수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 사장님 지금 하시는 대로 뭐 한 번 줄 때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주고, 관수 간격은 한 4일에서 5일 정도. 이제 이 과원은 이제 두둑이 형성돼 있기 때문에 뭐 비가 어느 정도 와도 크게 문제는 되지 않지만, 지금 일부 지역이 저쪽의 지형에서는 지금 배수가 또 잘 안 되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자주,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관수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아무튼 우리 오 사장님은 나무에 손을 좀 적게 대세요.
알겠습니다.
예, 나무에 손을 적게 대야 생육 후기까지 좋은 과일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되거든요.
네.
예, 지금처럼 너무 적극적인, 예, 사람이 어떻게 보면 인간이 나무에 좀 덜 개입하는 게 좋아요. 근데 우리 오 사장님은 지금 너무 적극적인 개입을 하고 계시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더 조심해 주시면 금년에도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6년차 성목과원 그리고 3년차 유목과원 이렇게 두 군데서 촬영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과일이 커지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제 지금까지 말씀드린 유목관리, 성목관리, 또 비배관리 이런 거 좀 신경 써서 금년에 뭐 전국적으로 지금 과일 양이 좀 적기 때문에 관리 잘 하셔가지고 금년 가을에도 좋은 결실 맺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금년에 이제 이렇게 산이나 이런 데를 보면은 지금 아카시아 잎이 좀 노랗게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금년에 이런 기상 여건이라면 금년에 탄저병이 조금 많이 발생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병해충 방제하실 때에도 뭐 약을 몇 번 뿌렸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한 번 방제할 때 얼마나 꼼꼼하게 방제했느냐, 이게 병해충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래서 방제하실 때 조금 더 신경을 좀 많이 써주시고, 그리고 수세가 강한 과원들은 지금이라도 적극적인 하계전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장지가 많이 나온 과원들은 조금 도장지를 많이 제거를 해 주시는 관리를 필요한데, 그 대신 지금부터는 너무 한꺼번에 많은 양을 제거하지 않도록, 그래서 조금씩 나눠서 수시로 해 주시는 것이 과일도 키우고 수채도 빨리 안정시킬 수 있는 그런 관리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세가 안정된 과원들은 지금 과원 손댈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상태에서 병해충 방제만 좀 신경 써서 해주신다면 상당히 좋은 그런 과일을 생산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금년 굉장히 덥다고 합니다. 또 비도 많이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마 시작되기 전에 물론 여기는 지금 이제 두둑이 형성돼 있어서 뭐 표면 배수나 이런 건 상당히 잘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러나 그냥 평면으로 심겨져 있는 그런 과원들은 장마 전에 배수 정비도 좀 해서 표면 배수라도 잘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해 주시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병해충 방제에 좀 특별히 신경을 많이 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또 저는 다음에 좋은 내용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